우리의 대미 수출이 미국의 소비 투자와의 연계성이 강화됐다. 미국이 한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거 늘어났고 미국이 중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거 줄어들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 입장에서는 미국으로 수출하는 게 이제 미국의 경기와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아졌다.
네. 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요, 한국은행에서 최준 박사님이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채널에 한국은행에서 오신 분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요.
네.
개인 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저는 한국은행 조사국 국제무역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준 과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사실 제가 이제 최준 박사님을 얼마 전에 사석에서 뵀는데 학교 <laughs> 후배님이시더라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공대 출신인데 왜 한국은행 가서 그러고 있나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들어서, 이게 좀 스토리 좀 듣고 싶어요.
아, 예. 네. <laughs> 네네.
아니 저기 뭐, 아니 공대 출신이면은 저기 어디 산업의 일꾼이 돼서 그런 거 아니, 하긴 뭐 제가 할 말은 아닙니다.
네네.
저도 지금 여기서 유튜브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어떻게 하다가 한국은행에 가시게 됐는지 좀 궁금해요.
아, 예. 저는, 아니, 한국은행 내에서도 경력이 되게 특이하거든요. 예, 일단은 말씀하신 대로 이제 저는 학부 전공이 전자공학이고, 예.
네. 전자공학 출신인데 지금 통화정책을 <laughs> 하고 있는 한국은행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전자공학이고, 아마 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마 한국은행 내에서 반도체 팹에 들어가 봤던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예.
아.
예, 그리고 그래서 하다가 이제 어떻게 이제 경제학에 관심을 좀 가지게 됐는데, 원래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고시 공부를 좀 하려다가 이제 공부학 하다가 이제 아유, 고시는 나랑 안 맞아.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이제 그냥 취업을 준비하다가 이제 제 아는 친한 후배가 한국은행 통화정책 경시대회를 한번 해보자.
아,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예.
통화정책 경시대회라는 게 있어요.
예, 그 상금이 굉장히 셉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아마 대학생들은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통화정책 경시대회를 해보자 이래가지고 해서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지역에서 1등을 하고 본선에서 1등 할 줄 알았는데 <laughs> 2등을 받고 이제 그 계기로 해서 아, 이거 되게 재밌는데? 통화정책도 해볼 만한 것 같은데 물론 막상 와보니까 통화정책은 내가 하는 게 아닌 것 같고 <laughs> 금통위원들이 하는 것 같은데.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예. 그리고 근데 이제 경제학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예, 그렇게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예.
근데 그때 경시대회 나가서 뭐 했어요? 근데 뭘 했길래 1등을 할 거라고 자신했어요?
경시대에 나가면 일단 경시대 자체가 대학생들이 한국의 금통위원이 돼서 금리 결정을 한번 해보는 게 경시대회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경제 상황을 판단하고 그거에 기반해서 어떤 금리 결정을 내릴 것인지 그런 걸 쭉 이제 보고서 작성하고 프레젠테이션까지 하고 이제 이런 거였고, 각자 파트를 나눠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연구도 하고 이제 보고서도 쓰고 이제 그걸 제출하고 이제 발표를 했었는데, 근데 경제학은 되게 재밌고 통화정책도 되게 재밌는 것 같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 전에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를 했던 거였고, 이제 좀 이제 사파였다면 이제 좀 이제 정파로 가자 이래가지고 이제 서울대학교 대학원을 가서 이제 석사를 받고 이제 입행을 하게 됐습니다.
얘기하는 건데, 음, 음, 음. 제대로 한번 공부를 해보자. 아, 아하, 아하. 그리고 나서 입행을 하시게 되셨군요.
예, 예,
네. 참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요. 세상에 통화정책이 재밌다니 뭐 이런 <laughs> 생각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이제 뭐 미국에서 박사도 받으시고 이제 지금 한국은행에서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많은 분들이 한국은행 그러면은 이제 총재님 먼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 키도 엄청 크시던데 저 실물을 보니까. 그죠?
예, 굉장히 저도 실물 한 두 번밖에 못 봤는데, 예, 굉장히 크십니다.
예. 키도 엄청 크시고 진짜 아니 보면은 뭔가 아니 저런데 공부도 잘하셨어?
예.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느낌인데요.
심지어 배구 선수도 하셨다던데.
배구 선수도 하셨어요?
저도 듣기만 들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예.
아 근데 총재님이 근데 오신 전과 후가 뭐 좀 뭐가 좀 바뀌었을까요?
예.
어때요?
예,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예, 저는 이제 입행하고 나서 이제 총재님을 세 분 거쳤거든요.
네네.
이제, 근데 이제 전 총재님이 8년을 하셔서 이제 거친, 이제 입행 연차에 비해서는 이제 거친 총재님의 수가 좀 적은 편인데, 그 전 총재님과 지금 총재님 스타일이 너무 달라가지고 그걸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총재님은 일단 뭐 제가 생각에는 한 세 가지 특징 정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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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래요? <laughs> 완전 재밌다 이거.
일단 예, 예.
<laughs> 네네.
이거 말을 잘해야 되는데. 예.
아니요, 아니, 그냥 뭐, 아니, 아니요.
쫓겨나는 거 아니야?
잘 얘기해요. 네, 재밌게 얘기해 주세요.
<laughs> 예, 일단, 예, 일단 뭐 총재님 일단 너무 똑똑하시잖아요. 예, 일단 뭐 하버드 경제학과, 예, 누가 봐도, 예, 뭐,
아, 그쵸. 누가 봐도, 아니, 뭐, 서머스랑 전화하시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파월이랑도 전화하시고.
예, 뭐 그러시고 뭐 일단 뭐 워낙 또, 예, 똑똑하시고 뭐 일단 그러시니까 관심도 되게 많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똑똑하시다.
곳곳 여러 분야에. 그러니까 이제 막 툭툭 이제 숙제를 많이 던지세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곳곳에서 총재님의 숙제를 좀 허덕이는 부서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아, 좋은 거죠. 우리나라, 우리 국민들 입장에 좋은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좀 예, 학구적이시고 예, 좀 이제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엄청 똑똑하시고 뭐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총재님께서 IMF 경력이 좀 오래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 어, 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국제기구 관련된 어떤 경험, 네트워크 이런 게 좀 강하셔서 이제 그런 거 관련된 협력, 뭐 협업 이런 업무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이제 그쪽 부서에 안 있어서 모르겠지만 좀 그런 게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하, 아하, 아하.
그러니까 국제 교류, 국제 기구와의 어떤 협력 이런 게 좀 그런 것 같고, 세 번째는 대외적으로나 대내적으로도 그냥 커뮤니케이션을 굉장히 중시하시거든요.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직원들 간의 커뮤니케이션도 중시하시고, 그다음에 한국은행이 이제 대중과의 어떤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셔서 한국은행 내 커뮤니케이션 국이라고 있는데 그 조직이 굉장히 커지고 많이 또 인프라로 또 투자가 되고 뭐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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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허. 네. 그렇군요. 여기 그 최준 박사님 나오신 이 유튜브 영상을 총재님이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
괜찮았나요? 네. 네. 네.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지금 나오신 겁니다.
네.
지금 <laughs> 괜찮아요.
말 잘 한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총재님 잘 듣고 계신가요?
<laughs> 아, 네네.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근데 박사님 지금 거기서 뭐 하고 계세요?
네. 저는 이제 조사국에 있고 이제 국내에서는 국제무역팀에 있는데 조사국 자체가 이제 경제 동향에 대한 리서치, 그다음에 또 전망 이런 걸 하는 거고, 이제 저는 이제 무역팀에 있기 때문에 한국의 수출입, 그다음에 경상수지에 대한 어떤 리서치, 그리고 뭐 거기에 대한 전망 뭐 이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조사국. 어, 어, 네. 어허, 네. 어, 어허, 네. 어허. 근데 이번에 이제 보고서 쓰신 내용을 보니까 우리나라의 대미 수출 구조가 많이 바뀌었다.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in-depth한 보고서를 쓰셨는데 그 내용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우선은 얼마나 많이 늘었고 막 어떻게 된 건지.
네.
네.
아, 네. 일단 요 보고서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좀 멘트를 좀 더 하겠습니다.
아, 네네. 아, 좀 더 준비하신 게 있군요.
예, 일단 예.
네, 네.
우리나라의 대미국 수출 구조 변화 및 변화 평가 및 향후 전망이라는 보고서인데, 일단은 제가 혼자 쓴 보고서는 아니고 이제 국제무역팀이 전체적으로 쓴 보고서고, 이제 뭐 남성모 과장, 저, 그다음에 정영철 과장, 조윤혜 조사역까지 이렇게 이제 팀원들이 다 쓴 거고, 이제 혹시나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이상한 이야기가 나오면 그거는 보고서의 잘못이 아니라 저의 잘못이다.
네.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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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 일단 그리고 또 그런 보고서 찾아보시려면 한국은행 홈페이지에서 이 보고서 찾아보시면 되고,
아하, 네네. 네. 어. 요즘에 보고서가 좋은 보고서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한국은행에서 예, 다 총재님의 은덕. 예.
총재님이 숙제, 야, 숙제 결과물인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한국은행 유튜브도 홍보 좀 해도 되나요?
네. 네네. <laughs> 한국은행 유튜브도.
<laughs> 예, 한국은행 유튜브에도 요 관련된 영상을 찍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혹시 구독자가 좀 후달리는 것 같은데 많이 와주셔서 구독, 좋아요 하고 또 이 보시기.
네네네. <laughs> 네네. 네. 한국은행 출신이 와가지고 한국은행 유튜브 채널 홍보할 줄은 몰랐네.
<laughs>
아무튼.
아, 근데 그 유튜브 채널 좋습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 그 일단 한국 뭐 예를 들어 통화정책 방향 뭐 이렇게 결정 이렇게 총재님께서 뭐 이렇게 결정 기자 간담회 하시잖아요.
네네. 네네. 얘기하시는 내용.
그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일단 되고, 그다음 가지고 했던 거 녹화했던 것도 다 볼 수 있고 이러니까, 예, 한국은행에서 발표하는 보도자료 같은 거 다 하니까, 네, 구독 좋아요.
아하, 네. 다 볼 수 있고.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미국 수출 어떻게 된 겁니까?
네. 아, 지금 미국 수출이 너무 좋아서, 예, 이제 과거에는 우리나라 수출의 최대 파트너는 중국이었는데 이제 미국으로 스위칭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슈가 있고, 이제 그거 관련해서 이제 중국에서 중국으로 주로 수출하는 품목도 다르고 미국으로 수출하는 품목도 다르니까 그럼 우리나라의 품목별 또 수출 구조도 좀 바뀌는 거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슈가 좀 있는 거죠.
아, 그렇죠. 어허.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도대체 이 변화는 굉장히 큰 변화고 사실 주식시장에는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정말 그렇게 되네?
네.
되네? 그러다가 이제 얼마 전에는 대미 수출이 대중 수출보다 더 높아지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었잖아요.
네.
그런 변화가 실제로 있는 거고.
네. 실제로 아예 1월 1분기에 크로스가 됐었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내용들이 뭐가 빠지고 뭐가 올라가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투자하는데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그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요거 그래프는 이제 동향 그래프인데, 이제 우리나라의 수출에 대한 국가별 비중이거든요.
어디로 수출 많이 하냐?
예, 어디로 많이 하냐 이런데 이제 딱 보시면 빨간색이 중국인데 2003년부터 이제 중국이 이제 거의 이제 압도적으로 1등을 쭉 유지 한 20년 넘게.
아, 기점부터. 네.
요때가 근데 또 중요한 시점이었던 게 중국이 2001년이었나 2002년쯤에 WTO를 가입을 하거든요.
음. 음. 네, 네.
그거 시점 기준으로 1년 뒤부터 이제 한국이 대중국 수출이 엄청나게 늘어나기 시작했었어요. 쫙 이제 20년 동안 이제 하고 있다가 이제 지금 요 변경점이 딱 이제 만나니까, 아, 이거는 20년 만에 일어난 일이다.
정확하게 2022년부터. 아,
이거 그래서 이 보고서를 쓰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네요.
예. 그리고 또 요거는 약간 이제 통관 수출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그냥 쉽게 말하는 그냥 말 그대로 수출 자체를 그냥 금액 그대로 그냥 보는 거고, 부가가치 기준 수출은 약간 좀 다른데, 이게 뭐냐면 예를 들면 중국에서 가는, 예를 들면 어떤 중국으로 우리가 수출하는 제품이긴 하지만 중국에서 만들어서 예를 들면 미국으로 넘어가 버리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럼 그 사실은 이거는 이 우리가 보낸 이 제품은 중국으로 수출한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미국으로 넘어간 수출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중국으로 수출했는데 중국에서 그걸로 뭐 어떻게 만들어서 미국으로 보내면 결국 이제 미국으로 가는 거랑.
예, 완제품 만들어 미국 보내면, 예, 우리의 부가가치, 어떤 우리가 제품 만든 부가가치가 중국을 거쳤다 결국 미국으로 가는 거니까, 그러면은 우리의 부가가치 수출은 결국은 중국이 아니라 미국으로 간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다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니까 부가가치 측면에서 우리가 만든 부가가치는 과연 어느 나라로 그 최종으로 갔느냐, 이제 이렇게 따져 보면은 오히려 이제 중국과 미국의 격차가 이제 더 좁혀지고 이제 미국이 부가가치 측면에서 더 이제 더 중요한 나라다, 뭐 이런 게 이제 이 그래프가 보여주는 거고, 품목별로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음. 음.
예를 들면 중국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수출 품목들이 이제 IT, 이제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IT 제품들이 중국으로 많이 나가는데 미국으로 수출하는 것 중에 가장 큰 품목이 일단 단연 자동차. 그 다음에 이제 뭐 사실상 IT는 많이 안 나가고 뭐 기계라든지 뭐 석유 제품, 화공품 이런 것들이 많이 나가거든요. 예, 요런 것들이 이제 좀 중국하고 달라서 예, 이제 국가가 만약 스위칭 된다면 이제 그 품목도 이제 자연스럽게 그렇게 스위칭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비중이 미국이.
근데 이제 그럼 왜 이렇게 미국으로의 수출이 크게 증가하게 됐냐? 일단 가장 러프하게 말씀드리면 최근에 이제 미국이 자국 내 투자를 너무 드라이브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보조금 줄 테니까 들어와, 들어와 이런 거죠, 그죠?
뭐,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뭐 미국 자체 경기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이제 투자가 많이 진행되면서 우리나라의 대미 FDI 비중도 늘어나고 금액도 늘어나고 뭐 이렇게 됐습니다.
FDI라는 게 이제 직접 투자인 거죠.
직접 투자입니다.
직접 투자가 증가하고 있는 속도가 굉장히 커지고 있네요.
예.
대미 FDI 비중이,
한 40% 넘게 거의 절반 정도죠.
네. 그 말은 그러면 우리나라가 지금 해외로 나가는 돈의 거의 절반 정도가 미국이란 얘기예요?
예. 그렇죠. 예.
아, 진짜요?
예.
아, 네.
요것도 이제 보시면 이제 얘가 신설법인 설립 기준인데 이게 이제 FDI도 약간 이런 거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지분을 10% 이상 취득하면 이제 FDI를 간주를 하거든요. 기존 법인에. 이제 그런 거는 약간 다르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신설법인 설립하는 경우만 이제 따로 떼놓고 봐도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해외 직접 투자의 개념의 FDI에서 가깝다라고 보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되고, 제 생각에는 기존 법인의 지분 투자로 봐도 크게 비중은 차이 없었을 것으로 기억납니다.
기준으로 놓고 보면, 네. 비슷하지 보다.
제 기억에는.
야, 이게 엄청나네요.
예, 미국으로 대부분의 우리나라의 해외 투자 주로 미국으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공장들, 특히 이제 배터리나 뭐 반도체 쪽 공장들이 지금 미국에 많이 설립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 보고서에서는 이제 세 가지 특징을 꼽고 있거든요. 대미 수출에 어떤 특징이 있냐, 이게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 특징이 이제 우리의 대미 수출이 미국의 소비 투자와의 연계성이 강화됐다. 지금 이 말이거든요. 지금 이게 이제 그걸 보여주는 단순 상관계수만 봐도 지금 팬데믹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의 수출과 우리 대미국 수출과 미국의 어떤 그 투자 또는 소비와의 상관관계가 많이 올라간 걸 보면 아, 팬데믹 이후에 뭔가 우리와 미국의 관계가 더 끈끈해졌구나, 이렇게 일단 보여주는 그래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거는 이제 미국 자체의 그 수입, 미국 입장에서의 수입을 보면 이제 중국의 비중이 줄어들고, 많이 알다시피 이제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중국의 비중이 좀 줄어들고 한국 같은 나라나 아니면 좀 미국에서 지리적으로 가까운 멕시코 같은 이런 나라들의 수입 비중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거 늘어났고 미국이 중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거 줄어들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 입장에서는 미국으로 수출하는 게 이제 미국의 경기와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다른 거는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그런 어떤 미국의 산업정책 아까 말씀하신 뭐 투자도 많이 해라고 하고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네. 저. 음.
뭐 IRA라든지 뭐 칩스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자발적이든 반강제적이든 뭐가 어쨌든 적극적으로 잘 대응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응함으로써 이제 좀 미국의 어떤 그 투자와 우리의 어떤 그 수출이 많이 상관관계가 높아졌다.
아, 네.
우리 기업들의 기민한 대응 이런 것 등을 통해 두 가지를 들 수 있죠.
음,
두 번째 특징은 이제 신성장 산업이 많이 드라이버가 됐어요.
음,
그러니까 미국 자체가 지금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 드라이버를 많이 거는 투자라든지 이쪽으로 많이 드라이브를 거는 산업이 반도체라든지 뭐 전기차, 뭐 배터리 이쪽이지 않습니까?
음, 음.
이쪽이 이제 또 사실 이제 뭐 신성장 산업이다 보니까 그쪽 관련된 우리 대미 수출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반도체 수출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줄어들고 보면은 차에 대한 부품이라든지 뭐 2차 전지, 양극재 뭐 이런 것 등이 이제 신규로 들어오게 되고 막 이제 비중이 늘어나고 중간재 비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아, 많이 줄었었다가 양극재, 음,
이제 요거는 좀 미국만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중국이나 동아시아, 그러니까 아세안 국가로도 우리나라가 중간재를 많이 수출하는데 그 나라로의 수출을 품목을 보면 한 7, 80% 이상, 그러니까 거의 디스플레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IT 제품들이거든요.
어, 어, 네네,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미국 완전 그거와는 아주 반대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게 두 번째 특징이고, 세 번째 특징은 이제 요건데 fast follower라고 많이 불리는데 이제 우리나라가 신제품 같은 게 막 딱 출시가 되거나 개발이 되면 그걸 딱 보고 있다가 뒤에서 쫙 뭐 굉장히 잘 만들잖아요.
네, 음, 음. 착 따라가는 거죠.
참 뭐 고사양으로 만들고 막 이렇게 이런 걸 잘 해서 이제 뭐 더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잘 따라잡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 이제 PC 나왔을 때도 그랬고, 이제 아이폰 나왔을 때 뭐 갤럭시 같은 게 쭉 따라잡고, 이제 스마트폰에서 지금은 이제 주로 전기차 쪽에서 이제 물론 테슬라 같은 게 이제 선도를 하다 보니 하면서 이제 뭐 현기차가 이제 전기차를 쭉 많이 좀 따라가는 그런 식으로 이제 쭉쭉쭉 잘 따라가다 보니까 미국이 이제 소비 측면에서는 최대 시장이다 보니까 이런 소비재 관련된 그 비중이 다른 국가에 비해서 굉장히 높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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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네네.
왜냐하면 뭐 중국이나 아세안이나 이런 쪽으로도 수출이 되게 많이 나는데 우리나라는 그쪽에서는 소비재 같은 게 10%가 채 안 되거든요.
아하, 네, 아,
그쪽. 근데 미국으로는 30% 넘어요. 이런 소비재 비중이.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소비재 비중을 굉장히 높게 잘 유지하고 있다.
음.
그거의 핵심은 이렇게 신제품이나 뭐 첨단 제품이 나올 때 fast follower로서 잘 따라가던 게 특징이었던 것 같다.
이 그림에서 우리가 투자의 관점에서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 90년대나 2000년대나 PC와 아이폰과 같은 그런 혁신 제품이 나오고 혁명이라고 우리 보통 말을 많이 하는데 그런 상황이 나왔을 때 반드시 이 안에서 정말 주가가 많이 오르는 종목들이 나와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
예.
왜냐면 없던 게 그냥 엄청나게 생기니까.
네.
갑자기 매출이 없었는데 그냥 매출이 엄청나고 막 이런 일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드라이브하고 있는 전기차, AI, 반도체, 칩 뭐 이런 것들에서 분명히 좋은 기회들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이 그림에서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특징 세 가지는 이제 그렇게 되고, 미국으로의 수출이 이제 앞으로도 어떻게 될 거냐 뭐 이런 이야기가 되는데.
아, 네네네.